예, 최 교수님 발표 감사합니다. 제가 왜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지 모르겠죠. 이렇게 테이블이 저쪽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저쪽 가서 하면 되는데 안 된대요. 그게 지금 이게 온라인 뭐 방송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힘들더라도 왔다 갔다 하라고 그래갖고 제가 이렇게 불필요한 일을 <laughs> 계속 불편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하여튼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그 KIOST 전문가분들의 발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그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의 그 해양 ICT 모빌리티 연구부의 김수미 박사님의 발표를 청해 듣겠는데요. 김수미 박사님은 서울대에서 방사선 응용생명과학 협동과정으로 학위를 취득하신 후 영상처리 분야, 주로 의학 영상처리 분야 및 의학 물리 분야의 연구를 수행해 오셨습니다. 오늘은 AI 기반 수산식품 검사 자동화 기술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의 김수미입니다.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발표할 내용은 AI 기반 수산식품 검사 자동화 기술에 관련된 부분이고요. 저희가 해양수산부 산하의 과제에서 수산식품 스마트 가공기술 개발이라는 과제를 수행 중인데 거기서 제가 참여해서 수행했던 내용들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과제를 좀 배경으로 설명을 드리고 저희가 수행한 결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사업을 추진하게 된 배경과 필요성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나라 수산산업 동향을 보시면은 꾸준하게 이제 증가하고 있고 성장하는 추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요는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그 소비 구조가 굉장히 간편하게 혹은 고급 가공식품을 선호하는 이런 변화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공급을 해야 되는 수산업의 생산 기반들을 보면 굉장히 그 생산 기반이 약화되는 그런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일단 어가수가 감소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대부분 그 수산물의 특성상 수산물이 나오는 그 지역의 기반으로 가공 공장이나 이런 부분들이 세워져 있는데, 그 가공 공장의 인력들이 대부분 이제 고령화되어 있고 되게 부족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래서 수산식품을 이제 하게 되면 가공 공정들을 하게 될 때 노동력이 굉장히 부족하고 대부분 사람 인력 기반으로 검사하거나 진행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 과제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목표로 했던 거는 4차 산업혁명 기술을 접목하는데 자동화 기술 그리고 지능화 기술들을 접목을 해서 생산 효율을 극대화하고 규모화하고 그리고 인력 기반의 검사가 아니라 좀 객관적인 데이터 기반으로 검사를 할 수 있는 그 수산식품 공정관리 시스템을 통합적으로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는 수산식품을 스마트하게 가공하는 단계들을 자동화하고 그 가공하는 단계 속에서 검사도 자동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총 5년에 걸쳐서 이 연구과제를 수행을 하고 있고요. 21년에 시작을 해서 지금 1단계 3년을 수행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2단계를 수행하고 있고, 그 1단계에서는 저희 자체적으로 필요한 개념 설계라든가 핵심 기술을 개발하고 있고, 2단계에 접어든 지금 시점에서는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 선정했던 테스트 베드 그 기업들이 있는데 테스트 베드 기반으로 기술들을 고도화하고 이제 상용화하는 것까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연구 개발하는 목표라든가 세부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수산식품이 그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다 이제 접목할 수는 없고, 대표적인 품목으로 김과 굴, 어묵 이 세 가지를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 품목에 대한 핵심적으로 공정하는 가공 공정 속에서 자동화가 필요한 그런 시스템들을 개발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검사를 인력 기반이 아닌 객관적 데이터 기반으로 검사할 수 있는 검사 시스템들을 개발하는 것을 연구 내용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추진 체계를 좀 보시면 실제적인 기술 자동화 시스템 개발과 검사 기술 개발 부분을 1세부, 2세부에서 주로 담당을 하고 있고요. 1세부에서는 가공 공정에서 필요한 자동 제어 시스템들 그리고 로봇 기술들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2세부는 지능정보 기반으로 이제 검사를 할 수 있는, 품질 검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지금 부경대가 총괄이 되어서 1세부는 이제 한국 로봇융합연구원이 주축이 되고, 2세부는 저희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이 주축이 되어서 이 과제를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것이 2세부이고, 이제 저희가 이제 목표로 하는 것은 지능정보 기반 스마트 검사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그 가공 공정이 이루어지는 현장에서 검사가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뭔가 화학적이거나 추후 이제 전처리를 해서 하는 검사들을 좀 할 수는 없어서 저희가 이제 여기서 포커스를 맞췄던 거는 현장에서 검사를 할 수 있는, 실시간 검사를 할 수 있는 영상 검사 기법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부분에서 수산식품의 품질 검사를 위해서 비전과 분광이라는 그 영상을 기반으로 이제 품질 검사를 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 한 가지 내용이고, 두 번째는 이제 방사능 정보까지 이제 현장에서 이제 검사할 수 있는 기술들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3, 4년도까지 진행하면서 연구 수행 결과들이 나왔고, 이제 현장에서 이제 접목하는 단계인데, 이제 그 연구 수행 결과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품목이 이제 마른김인데요. 이제 마른김에서 죄송한데 제가 이 레이저 포인트가 어떤 걸까요? 이제 마른김의 이 가공 공정을 지금 맨 위쪽에 보면은 물김이 입고되고 물김에서 마지막 조미김이라든가 김까지 이제 만들어지는 과정들을 저희가 현장을 통해서 이제 현장에 방문을 하고 그 단계들을 다 조사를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가보면은 그 가공 공정 내에 자동화되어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기술 개발을 할 때 실제적으로 정말 자동화 기술이라든가 이제 필요한 부분들이 어느 단계인지 이제 문제점이라든가 요구사항들을 도출하는 과정을 거쳤고요. 이제 제가 맡은 품질 검사 파트에서는 이제 그 성형하고 물김을 중량을 조절하는 데 실패하거나 이제 두께가 불량되고, 그리고 나중에 김으로 만들어진 후에 이제 구멍이 생긴다거나 두께가 이제 뭐 천차만별이라든가 이런 게 다 인력 기반으로 되거나 혹은 안 되고 그냥 제품으로 나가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김이 이제 표준에 맞는 그런 문제가 없는 그런 김으로 만들어져 있는지를 자동으로 품질 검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으로 이제 목표를 설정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이 테스트 베드에서 저희가 구축을 할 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저희가 개발하는 총 사업 과제 안에서 이제 품질 검사 파트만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센서와 그리고 자동화 시스템들이 개발이 돼서 이 전체적인 가공 공정 내에 무리 없이 접목이 될 수 있는 기술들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른김 포장하는 단계에서 저희가 이제 검사를 하는 것이 전체적인 이제 흐름에서 현장에서 접목할 수 있다고 보여드려서 지금 보시는 것이 그 테스트 베드 구축안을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김이 이제 다 성형이 되고 김이 완제품이 나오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영상 검사를 상부와 하부에서 검사해서 이제 이물질이 혼입됐는지, 그리고 그 품질이 이제 제품으로 나갈 만한 품질로 적당하게 되었는지를 검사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전과 분상 영상 기반으로 이제 거의 대부분은 두께와 구멍, 그리고 치우침은 없는지 등이나 그리고 새우 비닐이나 여러 가지 이물질은 혼입되지 않았는지를 이제 검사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1단계 통해서 검사 이제 개발된 시스템을 좀 보여드리는데요. 맨 왼편에 보시는 것이 이제 비전 카메라와 분광 카메라를 이제 장착한 모습이고, 지금 동영상이 조금 빠르게 지나간 것 같은데요. 혹시 죄송한데 동영상, 재생이 되네요. 지금 상부하고 하부 검사를 이제 지나가는 김에 대해서 하게 되고, 맨 오른편에 보면은 검사 결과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왼쪽 편은 이제 비전 검사로 나오게 되어 있고, 오른쪽은 이제 분광 검사로 이물질이라든가 구멍에 있는 부분들을 이제 검출해 주는 그런 과정들이고요. 지금 사실 이 영상 검사로는 이제 표면 검사를 하기 때문에 이물질의 혼입을 봤을 때 이제 그 크기가 이제 어디까지 검출할 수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은 3mm까지는 90% 정도로 이제 검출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품목이 이제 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굴도 이제 굴이 입고되고 이제 박신을 하고 그리고 굴을 계량하고 세척하고 그리고 포장하는 단계들이 여러 단계들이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뭐 인력 기반으로 하는 부분들이 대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크게 저희가 이제 생각했던 거는 냉동굴로 가거나 혹은 생굴로 갈 때 포장 전에 이제 크기별로 분류하는 작업들, 그리고 그 단계에서만 사실 인력 기반으로 육안 검사로 그 이물질은 없는지 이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자동 선별이나 이제 포장하는 시스템과 연계해서 검사까지 진행할 수 있는 것을 이제 방안으로 도출을 했고요. 그래서 그 테스트 베드 구축 방안을 보면 이제 그 굴 생굴이 이제 입고가 되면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이런 여러 단계들을 통해서 세척을 먼저 하게 됩니다. 1차와 2차 세척을 하게 되고, 그 세척된 굴이 이제 포장을 하기 전까지 이렇게 지나갈 때에 이제 분광과 영상 검사를 이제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게 이렇게 생굴이 지나갈 때 이제 그 이물질은 없는지 그리고 그런 품질들을 검사할 수 있도록 이제 시스템을 구축을 했고요. 그 1단계 지나가면서 저희가 이제 테스트 베드에서 이제 실제로 성능 검증을 해봤을 때 분광과 카메라와 비전 영상을 검사를 해봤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3mm까지는 90% 이상의 정확도를 가지고 검출을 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굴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은 이물질이 굴 껍질이어서 저희들이 지금은 이물질을 굴 껍질에 대한 검사 모델을 개발을 해서 이 검사 시스템을 개발을 했습니다.
세 번째 품목이 이제 어묵인데요. 어묵은 이제 연육이 들어오면 해동하는 과정을 거치고, 그리고 이제 어묵에 원하는 모양대로 성형하고, 그리고 튀기고 탈류하고 냉각한 다음에 이제 포장하는 그런 단계들을 거치게 됩니다. 근데 그런 과정에서 유입될 수 있는 이물질이라는 게 이제 첫 번째는 연육을 이제 포장하고 있는 비닐 포장이 있는데, 그걸 대부분 사람이 손으로 찢어서 이제 넣게 됩니다. 그래서 칼로 이렇게 이제 찢는 그런 과정 속에서 그 비닐이라는 이물질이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탈류하는 과정이 이게 탈류포라는 기름을 흡수하는 그 천을 양쪽에서 이렇게 압축을 하면서 이제 탈류를 하게 되는데, 이제 이게 6개월에 한 번씩 교체를 하다 보니까 탈류포가 이제 좀 노후화가 되면서 탈류포의 그 표면의 그 탈류포 재질들이 어묵에 묻어나오는 경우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들을 조금 이제 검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 검사 시스템을 적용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어묵이 이렇게 탈류를 해서 나오게 되면 비전과 분광 영상 검사를 통해서 이제 그 이물질이 있는지 그리고 그 적합한 제품인지를 검사를 하게 되고, 이게 이제 포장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 어묵의 양면 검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묵이 뒤집어지는 시스템으로 2단의 컨베이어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비전과 분광의 영상 기반으로 이물질이 있는지를 검사를 했고, 이물질 크기가 이제 90% 이상의 정확도로 봤을 때 3mm까지는 지금 정확하게 검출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지금 어묵부터 저희가 처음에 이런 가공 공정들이 공장마다 사실은 세세하게는 좀 다를 수 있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다 다른데 모든 공장에 다 접목해 볼 수는 없어서 처음 시작 전부터 이제 저희가 이런 시스템을 현장에서 실증할 수 있는 수요 기업을 선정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산에 있는 한 어묵 업체이고요. 어묵 업체에서 실제로 나오는 이 어묵들을 대해서 비전 검사를 해볼 수 있도록 지금 현장 실증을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동영상이 조금 재생이 빠르게 갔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검사를 하게 되면은 지금 아래편에 보시는 것처럼 비전 영상 검사 결과들이 잘 나오는데, 지금 분광 영상은 사실은 실제 가공 공정의 속도가 엄청 빠른 그 가공 공정에 이 분광 영상 센서가 사실은 속도가 맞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분광 영상은 실제 현장에서 접목할 때는 지금 제외를 좀 시키고 진행을 하고 있고, 연구개발이라는 목표에서는 이제 분광 영상 기반의 검사 모델도 개발을 한 상태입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